브이로그입니다. 음, 이 농가는 어때요? 여기가 비가 들어와요. 비가 들어오면 음, 뭐 안 좋지만 뭐 그러려니 해야죠. 하나의 가정이니까. 자, 노균인가? 노균 탄저죠. 세균성인가? 음, 아이고, 왜 얘는 노균 탄저가 많을까요? 어, 이 하우스가 습할 겁니다. 음, 누가 저보고 서울말 쓰래요. <laughs> 아따, 뭐 경상도 촌놈한테 서울말을 써보래요. 음. 서울말은 요만 붙이면 되죠. 음. 요. 음. 자, 아무쪼록 왜 얘는 어, 이게 많을까요? 음. 왜? 자, 야간이에요. 어, 야간에 아마 습이 더 형성이 된다고 보면 되겠죠. 음, 야간 습의 원인이 뭘까요? 이거죠, 이거. 어, 이거. 어, 이거. 어? 이해가 됩니까? 음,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. 음, 다 때가 있는 거예요. 자, 지금은 이어가는 것도 괜찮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물러 이거. 엥! 만지자마자 무르네요. 자, 어, 물러요. 음, 이렇게 하면 저장성이 떨어지겠죠. 음, 자, 어, 항상 가습은 말이에요. 음, 가습이 잡히면 이 작물 체내는 약해집니다. 음, 그거를 좀 생각을 하세요. 물론 너무 건조해도 똑같 약해지겠지. 어, 가습과 건조는 항상 이 차 피해를 만들어요. 음, 자, 그래 좀 생각을 해야 돼요. 많이. 음. 자, 아, 이건 뭐냐 이거. 음. 은본 좀 잎도 좀 부드럽죠. 음, 잎도 좀 까실하게 만드시고 좀 느낌적인 느낌, 음, 좀 살려보세요. 서울말을 쓰고 있습니다. 음. 자, 한 동 더 봅시다. 쟤는 특정 뿌리가 고장난 거예요. 어, 테두리는 그렇게 많이 안 보이죠? 음, 그리고 얘 무엇이냐, 꽃은 어때요? 어. 꽃은 있는데 꽃이 그렇게 뭐 클 수는 없겠죠. 왜? 색깔 나는 게, 색깔 나는 게 지금 많아요. 이거 빨리 따야 돼요. 아니면 시듭니다. 한 동 더 봅시다. 우리 다른 데 가봅시다. 스탑. 자, 다른 단지로 왔습니다. 음. 자, 어때요? 음, 왜 대가리가 이렇냐? 신초를 봐요. 신초가 기형인데 어떻게 정상 열매가 달릴 거라고 생각합니까? 항상 신초를 보세요. 그리고 꽃을 보세요. 자, 여기가 점점 검해지면은 우리, 아이고, 아이고, 이 총채 보여요? 야, 너 커져봐.
우와, 총채 보이죠? 전화기 좋다. 요즘에 에스 이십인가 이게 엄청 좋다는데, 자, 구독자 천 명이 넘으면 제가 장비를 바꾼데도, 어? 좀 도와줘봐요. <laughs> 제가 장비 바꾸면 정말 잘해요. 기가 막히지. 음. 자, 아무쪼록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. 이게 총채 엄청 많다. 느낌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요? 음? 이 느낌은, 어우, 이 총채 종류가 또 틀리네. 우와, 나도 왜 그래? <laughs> 아, 마이 갓. 자, 이런 느낌적인 느낌. 음, 어차피 농사 짓는 거, 음, 더 나음을 쓰세요. 그리고 먹고 살만하면 우리 나눕시다. 음, 이해가 됩니까? 자, 뭐, 아우, 근데 총채 너무 많다. 제 눈에 총채밖에 안 보이네요. 아우, 이렇게 하면 열매가 견디나? 어, 이런, 저, 저 정도면, 아우, 열매가 다, 다, 아이고, 다 총채구나. 이미, 이미 다 긁었어. 응. 이미 다 긁었어, 이거. 아, 이제 긁고 있죠? 보이죠? 아유, 총채의 일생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저 기댕기죠? 아이고. 이해가 됩니까? 개체수의 문제예요. 어. 열매에 꽃에 문제가 안 된다면 어느 정도의 개체수는 괜찮아요. 하지만 그 개체수를 넘으면 조지세요. 어. 자, 서울 말엔 조지세요가 없나? <laughs> 아무쪼록 자, 참고하세요. 음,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<laughs> 이상합시다.